어, 첫 번째 시간, 첫 번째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재현 씨가 이제 그 연차 촉진제 해서 여러분들한테 그 아까 슬라이드 보니까 세 장 정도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연차 촉진제에 대한 정보들을 어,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테니 우리 재현 씨 나와주시고. 맛있네. 여러분들 좀 편하게 그 프리하게, 저희는 좀 이제 그 유교 사상 말고 저는 좀 지향하는 게 좀 그 서양식이거든요. 프리하게 이제 음, 걸터 앉으면서도 이제 이야기하고 그렇게. <laughs> 자, 우리 재현 씨 잘 부탁드립니다.
어, 먼저 연차 사용 촉진제를 진행하기 전에 세 가지 질문을 먼저 던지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연차 사용 촉진제는 의무일까요? 의무라고 생각하시는 분? 아니면 의무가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 혹시 왜 그렇게 생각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음.
연차 사용 촉진제는 왜 의무가 아닌가? 네, 앞에 계신 혹시 왜 아니라고 생각하시는지.
어, 제 생각에 연차 사용 촉진제는 어, 회사 비용을 절감하기 위함과 휴식을 보장하기 위한 그런 어, 의도를 가지고 있는 거고 강제성을 부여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혹시 연차 사용 촉진제를 회사에서 시행한다라고 가정을 한다라고 하면 만약 연차 사용 촉진제를 꼭 시행해야 된다라는 입장이신가요?
네.
아니면 그냥 아니라 그냥 쓰게끔 내두자라는 입장이신가요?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직급이 높은 분들이 연차가 굉장히 많이 쌓여 있고 회사에 나오는 걸 다 편해하세요. 집보다 어떤 건지 알겠죠. 그래서 이런 촉진제를 함으로써 좀 직급이 낮은 친구들이 좀 더 편하게 제도를 이제 연차 소진할 수 있어서 저는 유지를 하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일단은 말씀해 주신 것처럼 연차 사용 촉진제는 의무가 아닙니다. 근로기준법 제육십 조에 보면은 연차에 대해서 내용이 나와 있고요. 연, 제육십 조 일 항 같은 경우에는 연차는 일 년간 일 년에 팔십 퍼센트 이상 근무 시 열다섯 개의 연차 휴가를 부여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다음 항인 제육십 조 제이 항에 일 년 미만자의 경우는 일 개월 근무를 만근을 채웠을 경우에만 하루의 연차 휴가가 발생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이월 이십팔 일 같은 경우는 이십팔 일을, 이십팔 일 중에 워킹 데이를 다 채워야지 연차가 발생하는 거고요. 반면에 하루 무급휴가를 했다라고 하면 연차는 발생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삼 항은 현재 삭제가 된 상태라서 그 이 항에 대한 효력이 유지가 되는 거고요. 사 항은 최초 삼 년 이후에는 이 년에 일 일씩 가산하여 최대 스물다섯 개의 연차휴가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 끝으로 제오 항에는, 어, 청구한 시기에 연차를 지급을 해야 되고 만약에 연차를 다 사용하지 않았으면 돈으로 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저 이 번 문제가 발생할 것 같은데요. 사용자는 왜 연차 사용 촉진제를 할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비용에 관한 부분이 가장 큽니다. 그러면 사용자가 비용을 청구하기 전에 먼저 연차 사용 촉진제를 하지 않게끔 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알아서 가는 분위기를 만든다.
어, 좋습니다. 알아서 가는 분위기를 만든다. 굉장히 좋은 제도죠. 두 번째 또 뭐가 있을까요? 네, 두 번째는 인사팀에서 먼저 인건비 예산을 잡으실 때 연차 사용에 대한 비용을 명확하게 구하셔서 연차가 얼마만큼 증가할 거냐, 그리고 우리 회사는 예를 들어 연차 사용에 대해서 꼭 열다섯 개 혹은 백 퍼센트를 소진하는 게 아니라 일정한 비율을 정해놓고 갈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A 회사 같은 경우에 삼십 퍼센트, B 회사 같은 경우에 오십 퍼센트, 뭐 C 회사 같은 경우에 팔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연차의 비율을 구해서 계산할 수 있기 때문에 연말에 아마 보통 시월 달에서 십일월 달에 인건비 산정을 많이 하실 텐데 그때 청구하실 때 인건비 내역에 연차, 연차까지 포함을 하셔서 계산을 해주셔야 됩니다. 끝으로 연차에 대해서는 추가 올해 발생된 연차에 대해서 만약에 내년에 퇴직했다라고 하면 내년 퇴직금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퇴직금 산정할 때도 일부 퍼센트를 반영하셔서 구하시면은 크게 인건비 적에서 흔들리지 않고 인건비 내역을 어느 정도 유지한 상태에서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끝으로 연차 사용 촉진제 절차는 무엇일까인데요. 이 부분은 뒤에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크게 근로기준법 제육십 조 제일 항과 제이 항 두 개로 나눠지는데요. 제일 항은 보시는 것처럼 연차 사용 촉진제 일 년 이상에 대한 부분입니다. 먼저 개요를 보시면 사용자가 연차 개수를 알려주고 근로자가 사용 시기를 정하여 연차를 사용하는 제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기서 보시는 것처럼 사용자에 대한 의무가 발생됩니다. 사용자에 대한 의무는 연차 사용 개수를 알려줘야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저기 계신 장호 회장님께서 연차가 열다섯 개가 있다라는 거를 만약에 제가 사용자라고 한다면 장호 회장님께 열다섯 개입니다 라고 알려줘야 됩니다. 이때 알리시는 방법은 보통은 어, 메일이라든지 혹은 본인의, 어, 그룹웨어가 있으신 분들은 그룹웨어상에 연차 휴가가 나와 있습니다. 근데 그것만으로는 끝내서는 안 되고 메일을 보내서 몇 개라고 명확하게 명시를 해주거나 혹은 서면 통보를 해줘야지만 좀 더 명확하게 이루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근로자가 사용 시기를 정하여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는 근로자에게 부과되는 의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용자가 몇 개 남았다고 알려줬기 때문에 근로자가 이에 대해서 어, 저는 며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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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용하겠습니다 라고 지정을 해주는 겁니다. 다음은 근로자가 연차를 사용하지 않는 경우 사용자는 근로자의, 근로자에게 수당을 지급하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인즉슨 근로자가 사용하게, 사용자가 근로자한테 사용하게끔 했는데도 불구하고 근로자가 이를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이랬을 경우에 사용자는 명시를 했기 때문에 이에 대해 수당을 지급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일정인데요. 일정은 그래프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래프를 보시면 일단 십이월 삼십일일 날 우리 연차는 끝난다라고 가정을 했을 경우 육 개월 전인 칠월 일일 날 사용자는 근로자에게 최초 사용 시기를 통보를 촉구를 해야 됩니다. 이때 말씀드린 것처럼 사용자는 근로자에게 연차가 몇 개 남아있는지를 알려주는 거고요. 칠월 십일부터 법상에는 십 일간 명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칠월 십일부터 칠월 이십일까지는 근로자가 사용자에게 반대로 사용 시기를 정해서 알려주는 겁니다. 가령 근로자가 나는 칠월 이십일일, 칠월 이십이일, 칠월 이십삼일 쓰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알려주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 다음은 이제 칠월 이십일이 됐으면 사용자는 근로자가 근로자에게 사용 시기를 통, 지정을 통보해, 통보하라고 요청했는데도 불구하고 근로자가 의무를, 그에 대한 권리를 다 하지 않아서 사용자는 이에 대해서 사용 시기를 임의 지정 통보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사용자는 예를 들어 근로자에게 칠월 이십이일, 칠월 이십삼일 이렇게 쉬세요 라고 하면 근로자는 이에 대해 따라야 되고, 만약에 근로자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출근을 했을 경우에는, 어, 사용자는 근로자에게 노무수령 거부 통지를 명확하게 해야 됩니다. 이때 노무수령 거부 통지는 상대방에게 도달해야 되기 때문에 도달주의가 원칙입니다. 보통은 메일로서 많이 보내시는데 메일로서도 이제 일단은 효력이 있지만 이보다 좀 더 명확하게 하는 방법은 책상에 붙인다라든지 혹은 모니터상에 붙인다라든지 아니면 컴퓨터를 사용하지 못하게끔 한다든지 이런 식의 적절한 조치를 취하는 게 판례상 조금 더 바람직해 보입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되면 이제 끝나기 이 개월 전 마지막에 근로자는 미, 미사용 근로자가 만약 미사용했을 경우는 휴가가 소멸되고 수당 지급 의무가 없어지게 됩니다. 만약에 이때까지도 시월 삼십일일까지도 근로자가 만약에 지정하지 않았다라고 하면 사용자는 이때부터는 마음대로 뭐 며칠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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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세요 라고 요청할 수도 있습니다.
네, 다음은 일 년 미만제입니다. 일 년 미만제 같은 경우에는 제육십일 조 제육십일 조의 육십일 조 제이 항에서 의미를 하고 있는데요. 어, 이게 좀 법이 좀 많이 바뀌어서 보시는 게 좀 불편하실 수 있겠지만 일단은 연차 아홉 개 발생과 연차 두 개 발생에 대한 기준이 조금 상이합니다. 그 이유는 아홉 개 같은 경우에는 통상 십 일 정도인데 아래 보시면 두 개 발생 같은 경우에는 사용자에게 주어지는 기간이 오 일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위에는 아홉 개는 어느 정도 좀 기간을 두고 사용할 수 있지만 아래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사용할 수 있는 일자가 그리 많지 않기 때문에 오 일밖에 사용자에게 의무가 주어지지, 사용자가 유-, 그 통보할 수 있는 기간이 주어지는 거고요. 위에 보시면 아홉 개 발생 부분 같은 경우에는 매월 이월 일일 날 입사했다고 가정하면 십일월 일일까지 매월 한 개씩 총 아홉 개가 발생되고 시-, <clears throat> 발생 전 일 개월 전 아홉 개가 사용되기 일 개월 전 십일, 즉 십일월 일일부터 십일월 십일 총 십 일 동안 사용자는 근로자에게 사용 시기를 통보를 하고 근로자는 사용자에게 십 일 기간 내에서 사용 시기를 통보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용을 하지 못했을 경우에는 사용자는 근로자에게 사용 시기를 임의 지정 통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아래 보시면, 어, 조금 기간이 다르죠? 십이월 일일부터 십이월 오일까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홉 개에 대해서는 사용할 기간이 조금은 여유롭지만 아래 두 개에 대해서는 사용할 기간이 촉박하기 때문에 그러는데요. 보시면 기간이 한 개 발생되는데 한 개 발생 중에 나머지 두 개분에 대해서만 사용 시기를, 사용 시기 통보 촉구를 할 수가 있고 사용자의 의무는 오 일 이내 통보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용 시기 통보는, 어, 십이월 일일부터 십이월 오일까지 할 수 있고 근로자는 사용자에게 사용시기 지정 통보를 근로자에 대한 권리이기 때문에 똑같이 십 일, 법상의 십 일이 주어지게 되고요. 십이월 십오일부터 이십일까지 마찬가지로 오 일 이내 또 사용자는 사용 시기를 지정해서 통보를 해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일월 일일부터 일월 삼십일일까지 발생한 휴가에 대해서도 이에 대해 준용돼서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네, 이상 연차 사용 촉진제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설명을 드렸는데, 어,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없으신가요? 네, 그럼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